Everyday Jump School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민영쌤.
안녕하세요.
자, 현재 여기는 어디죠?
자, 오늘은 한옥마을의 고장 전라북도 전주에 왔습니다.
무슨 일로 여기까지 오게 됐죠?
아, 예, 오늘 점프스쿨이 어, 하나 더 이제 오픈을 추가로 하기로 해갖고
됐어!
어, 답사 겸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여기에 최고의 줄넘기 선수가 있다고 들었는데 오늘 기회가 돼서 만나볼 수 있다고, 누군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네. 장차 줄넘기의 미래가 될 선수입니다. 바로 양창혁 선수인데요. 아직 어린 나이에 기록도 많이 가지고 있고 실력도 굉장히 출중한 친구라서 이왕 전주에 온 김에 같이 한번 삼 대를 한번 찍어보려고 오게 됐습니다. 만나보시죠. 자, 우리 양창혁 선수입니다. 인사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양창혁입니다.
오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, 저와 이렇게 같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우리 양창혁 선수가 삼십 초 스피드가 지금 기록이 어떻게 되죠?
저 최고 기록이 백팔 개 정도 하고 있습니다.
백팔 개. 지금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. 중학교 이 학년인데 백팔 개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데, 와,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? 발이 거의 안 보일 수준인데요. 그러면은 또 이제 프리스타일도 굉장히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이왕 온 김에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어요?
네, 뭐 보여줄 수 있죠.
아, 자신감 좋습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네.
와우.
아, 길게 못 보여줘서 아쉬운데 나중에 또 대회에 있으면은 기대하겠습니다.
네.
네. 자, 그러면 오늘의 목적 삼 대 삼 대. 아, 과연 우리 양창혁 선수는 기록이 어떻게 나올지. 이게 또 생각한 것만큼 쉽지 않아요. 아, 양발 모아뛰기 백 개, 엇걸어 풀어뛰기 오십 개, 2중뛰기 오십 개입니다.
네.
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는 겁니다.
네.
자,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어.
자, 지금부터 양창혁 선수의 삼 대 측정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나요?
네!
자, 갑니다. 준비, 시작!
아, 오, 양창혁 선수 일 분 육 초.
와우!
어, 제가, 제가 본 기록 중에 최고입니다.
아,
이야, 대단한데 어떠셨어요?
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.
<laughs> 얼마큼 힘들었는데요?
진짜 프리스타일만큼이나 힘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야, 할 말 있어요?
어, 그냥 줄넘기 하는 선수들도 한 번 정도는 측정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기록 깨질 것 같아요?
아, 깨지면 뭐 다시 깨야죠.
아, 멋있습니다, 멋있습니다. 자, 오늘 양창혁 선수 고생 많았고요. 앞으로도 선수로서의 활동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thirty second speed. Judges ready. Jumpers ready. Ten, twenty.